코스닥에서 지금 가장 뜨거운, 그런데 또 가장 알쏭달쏭한 기업이 하나 있죠. 바로 파두입니다. 정말 무섭게 오르면서도 계속해서 물음표가 따라붙는 회사인데요. 과연 이 기업의 진짜 모습은 뭘까요? 오늘 저와 함께 그 수수께끼를 하나씩 풀어보시죠. 자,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. 와, 이 차이 보이시나요? 현재 주가는 사만 오천 원을 훌쩍 넘는데 전문가들의 분석한 목표 주가는 평균 이만 팔천 원. 거의 뭐 더블 스코어에 가까운 엄청난 괴리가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질문입니다. 아니, 도대체 왜 이렇게 다른 평가가 나오는 걸까요? 시장의 이 뜨거운 열기가 맞는 걸까요? 아니면 전문가들의 냉정한 분석이 맞는 걸까요? 지금부터 그 실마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이 미스터리를 풀려면요. 우선 파두가 도대체 뭐 하는 회사인지부터 확실하게 알아야겠죠? 파두는 fabless라는 종류의 회사입니다. 말이 좀 어렵죠. 아주 쉽게 말해서 공장은 없고요. 반도체 설계도만 그리는 천재 건축가 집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실제 건물, 즉 반도체 칩을 짓는 건 다른 회사에 맡기는 거죠. 오로지 머리와 기술력으로 승부하는 겁니다. 그럼 뭘 설계하느냐? 바로 에스에스디 컨트롤러라는 건데요. 이게 어디 쓰이냐면 데이터 센터, 인공지능, 클라우드 서버처럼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아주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 곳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이에요. 와, 그러니까 지금 세상에서 가장 잘 나가는 산업들의 심장부에 딱 자리 잡고 있는 거죠. 좋습니다. 그럼 시장은 도대체 뭘 보고 이렇게까지 열광하는 건지 그 긍정적인 신호들부터 한번 파헤쳐보죠. 가장 큰 이유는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이 숫자입니다. 플러스 이백팔십육 퍼센트. 작년 한 해 매출이 무려 세 배 가까이 뛰었다는 얘기예요. 이건 그냥 성장이 아니라 폭발이라고 해야 맞겠죠. 이러니 투자자들의 상상력을 자극할 수밖에 없겠죠. 이 차트를 보면 그 열기가 그냥 눈에 확 들어오죠. 불과 일 년 만에 팔천 원대였던 주가가 사만 팔천 원대까지 치솟았고 지금도 그 최고점 근처에 머물러 있습니다. 이 어마어마한 상승세 자체가 또 다른 투자자들을 끌어들이는 자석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. 뭐 차트만 보고 투자하는 기술적 분석가들 눈에도 지금 파두는 엄청 매력적으로 보일 거예요. 이동평균선 같은 여러 지표들이 전부 다 지금 사도 좋다는 초록불을 켜주고 있거든요. 단기적인 흐름을 쫓는 투자자들은 그냥 지나치기가 힘든 신호죠. 자, 그런데 말이죠. 이렇게 축제 분위기일 때일수록 우리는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. 이제 이 뜨거운 열기에 찬물을 한번 확 끼얹을 수도 있는 이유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가장 큰, 그리고 가장 근본적인 우려가 바로 이겁니다. 매출이 그렇게 터졌는데 정작 회사는 아직 돈을 벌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.
이 그림을 보시면 문제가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. 한쪽에서는 매출이 엄청나게 늘어나서 화려해 보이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여전히 적자가 계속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겉보기엔 덩치가 엄청 커졌는데 속을 들여다보면 아직 실속은 못 챙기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. 그리고 아까 좋다고 했던 그 강력한 상승세 있잖아요. 이게 사실 양날의 검이에요. 너무 가파르게 오르면 그 자체가 이거 너무 과열된 거 아니야? 하는 경고등이 되기도 하거든요. 대표적인 게 바로 알에스아이, 상대강도 지수라는 건데요. 지금 이 지표가 과매수 구간에 들어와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단기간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달려들어서 주가가 너무 빨리 올랐다는 신호예요. 보통 이럴 땐 숨고르기, 즉 조정이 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.
자, 정리해 볼까요? 조심해야 하는 이유. 첫째, 지금 주가가 벌어들이는 돈이나 회사가 가진 자산에 비해 너무 비싸다는 평가를 받습니다. 미래의 성공까지 미리 다 땡겨와서 가격에 반영한 셈이죠. 둘째, 아직 돈을 벌고 있다는 걸 증명하지 못했고요. 셋째, 전문가들은 지금보다 훨씬 싸야 정상이라고 보고 있다는 점. 이 세 가지가 핵심적인 위험 신호입니다.
좋습니다. 지금까지 살펴본 이 뜨거운 열광의 이유와 차가운 신중론의 근거, 이 두 가지를 종합해서 앞으로의 전망을 시간대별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
이 표 하나로 지금 파두의 상황이 딱 정리되는 것 같네요. 그쵸? 펀더멘탈은 엄청난 성장세라는 기대감과 아직 돈을 못 번다는 과제를 동시에 안고 있고, 기술적으로는 강한 상승 모멘텀과 과열 신호가 서로 부딪히고 있습니다. 여기에 전문가들의 경고까지 정말 복잡한 상황인 건 분명합니다.
그래서 앞으로의 흐름을 시간대별로 그려보면 이렇습니다. 먼저 단기적으로는 과열 때문에 언제든 한번 크게 출렁일 위험이 있어요. 중기적으로, 그러니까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는 진짜 실적으로 평가받는 시험의 시간이 올 겁니다. 그리고 아주 길게 봤을 때의 성공은 결국 이 회사가 지속적으로 이익을 내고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겠죠.
이제 이 모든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자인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마지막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
이번 분석의 핵심 결론은 바로 이것입니다. 지금 당장 주가를 위로 밀어올리는 단기적인 힘은 정말 강합니다. 하지만 그 가격을 오랫동안 튼튼하게 받쳐줄 장기적인 근거, 즉 실적이라는 증거는 아직 부족한 상황이죠. 이 둘이 지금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
그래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던지는 질문은 이겁니다. 여러분에게 파두는 미래의 엄청난 이익을 내다보고 투자하는 성장주인가요? 아니면 지금 이 뜨거운 흐름에 잠시 올라타는 모멘텀주인가요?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바로 여러분의 투자 결정을 이끌어낼 겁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열한 번째 히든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그 전에 공일공 오공팔사 칠팔공공으로 정답, 정답을 아시면 정답을 적어 보내주시고, 이 종목을 알고 싶으시다면 정답 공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정답 영상을 찍어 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의 관심이 필요합니다. 한 번씩만 문자 보내주세요. 자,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가서, 자, 이 종목이거든요. 자, 한번 쭉 당겨 볼게요. 네, 그렇게 오래 상장한 지 오래된 종목은 아니고요. 예, 지금 그래도 이만, 이만 팔천오십 원에서 지금 십칠만, 십칠만 팔천구백 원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죠. 예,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더 갈 겁니다, 아마. 예, 지금, 음, 조정받고 있는데 또 조정받고 지금, 음, 여기 지금 모이고 있죠. 여기서 이제 모이고 또 한번 또 분출할 겁니다. 예. 자, 이 종목은 전기 인프라 관련 주로, 주고요. 일론 머스크가 말했듯이 뭐 에이아이 센터나 전력 인프라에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라 앞으로 더 갈 수 있는 종목이라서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. 에이아이도 뭐 중요하지만 전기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잖아요. 이번에 미국, 미국도 전반적인 전력 인프라를 갈아엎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도, 어, 우리나라 기업도, 어, 수혜를 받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이 기업이 만드는 거랑 비슷한 걸 만드는 기업이 있는데 지금 그 기업의 주가가 지금 이백만 원, 한 주에 이백만 원, 백만 원, 백만 원대입니다. 이백만 원대, 백만 원대. 그만큼 엄청나게 오르고 있다는 거고, 이 종목도 뭐 거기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더 올라가야 되는 게, 에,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, 에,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 투자 의견 보시면 여기 목표 주가 보이시죠? 얼마입니까? 십구만 오백 원입니다. 지금 이 주가가 지금 십사만, 십사만 이천오백 원이거든요. 아까 최고점이 뭐 최고점이 십칠만 팔천구백 원이잖아요. 지금 이것보다도, 이것보다도 지금 더 높게 측정이 돼 있습니다. 지금 목표 주가가. 예. 이, 그만큼, 어, 지금 뭐 애널리스트 분들도 이 기업 지금 저평가돼 있어서 이거 더 올라갈 수 있다. 지금 이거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지금, 음, 그렇게 보거든요. 자, 이 종목이 그만큼 이제, 어, 매력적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예. 지금 애너, 애널리스트들도 뭐 십구만 원 이렇게 갈 수 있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 보면은, 자, 이 종목 알고 싶으시다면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공팔사 칠팔공공으로 정답을 알 것 같다 그러면은 정답을 보내주시면 돼요. 이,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정답을 보내주시면 되고, 어떤 종목인지 알고 싶다 그러면은 정답 공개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정답 공개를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영상을 바로 찍어 드리겠습니다. 자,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 문자 꼭 보내주십니다. 부-, 보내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